현대의 음악 경연 프로그램에서는 매 순간이 치열한 경쟁의 연속이며 무대 위에서의 단 하나의 음표와 눈빛마저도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는 결정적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팀 에녹은 한편의 예술작품 같은 무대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들의 공연 Heaven, Oh Heaven은 단순히 음악을 넘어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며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심사위원들조차 무대가 끝난 후 감사하다는 말을 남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숨겨진 비밀과 매력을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팀이 화려한 퍼포먼스와 시각적 요소에 집중하는 반면 에녹팀은 음악 그 자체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무대에서의 춤이나 조명 효과를 과감히 배제하고 오로지 목소리만으로 감동을 전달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는 현대의 트렌드와는 상반되는 과감한 선택이었지만 그들의 진정성은 오히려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리더 에녹은 팀원들을 하나로 묶는 유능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연습을 지휘하는 리더가 아니라 팀원들의 감정과 고민에 귀 기울이며 그들이 최상의 상태로 무대에 오를 수 있도록 돕는 정서적 리더이기도 했습니다. 에녹은 단 한 번도 감정을 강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용히 다가와 조언을 주고 저희가 스스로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줬죠. 라고 한 팀원이 회상했습니다. 그들의 선택곡 Heaven, Oh Heaven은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넘어 깊은 메시지와 따뜻한 공감을 담고 있는 곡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곡을 통해 희망과 연대의 힘을 노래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 되묻게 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팀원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그리고 음악으로 교감하는 모습은 단순한 퍼포먼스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하나로 어우러지며 만들어낸 하모니는 마치 하늘을 향해 울려 퍼지는 기도 같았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공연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에녹팀의 공연은 단순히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디테일에서 감동을 주었습니다. 팀원들의 호흡 하나하나가 어긋나지 않았으며 음악의 섬세한 뉘앙스까지 완벽히 살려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오래 남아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박수와 환호를 보내며 그들의 음악에 대한 경외감을 표현했습니다. 심사위원 이지혜는 에녹팀의 무대를 보고 다음과 같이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 같았어요. 각자의 역할을 완벽히 이해하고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면서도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다른 심사위원 린 또한 그들의 노력과 완성도를 높이 평가하며 다섯 명의 하모니를 이렇게 완벽하게 맞춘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이 무대는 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준비했는지 또 서로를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증명하는 결과물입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기술적 완벽함만으로 심사위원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이끌어내긴 어렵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에녹 팀의 무대가 단순한 경연을 넘어 자신들에게도 음악의 본질과 감동을 다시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음악을 사랑했던 이유를 다시 떠올리게 해주는 무대였습니다. 이런 순간을 경험하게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렇게 전했습니다. 에녹 팀이 선택한 곡 Heaven, Oh Heaven은 표현의 섬세함과 깊은 감정 전달력이 요구되는 곡입니다. 이 곡은 단순히 부르기 어려운 곡이 아니라 진정성을 담아내지 못하면 감동을 전하기 어려운 곡으로 평가받습니다. 리더 에녹은 팀원 각자의 개성과 강점을 파악해 곡의 각 부분을 배치했습니다. 에녹은 팀원들이 가장 빛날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줬어요. 그는 자신을 내세우기보다 팀 전체가 돋보일 수 있도록 조화를 만들어냈죠. 한 팀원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공연 준비 과정에서 에녹팀은 단순히 곡을 외우고 연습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매 순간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고 더 나은 표현을 찾기 위해 끝없이 토론했습니다. 때로는 사소한 의견 충돌이 있었지만 에녹은 그 갈등을 오히려 더 단단한 팀워크로 승화시켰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에녹팀의 공연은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관객들은 에녹팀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마음을 치유하는 순간이었다 라며 감동을 나눴습니다. 한 팬은 그들의 무대를 보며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흘렀다. 정말 오랜만에 느껴본 순수한 감동이었다 는 소감을 남겼습니다. 이번 공연으로 이미 자신들만의 강렬한 인상을 남긴 에녹팀은 이제 이 라운드를 준비 중입니다. 이 라운드에서는 새로운 스타일의 곡과 더욱 창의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녹팀의 첫 무대는 이미 심사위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경연의 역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단순한 찬사를 넘어 심사위원들은 에녹팀의 가능성과 잠재력에 주목하며 결승 이 라운드에서 그들이 또 어떤 혁신적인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평가와 앞으로의 기대를 중심으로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심사위원들의 극찬. 경연 내내 냉철한 평가로 유명한 심사위원 이지혜는 에녹팀의 무대를 두고 진정성 있는 음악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만든 무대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이어 이 팀은 기교나 화려함을 강조하지 않고 음악이 본래 지닌 감정의 힘으로 모두를 사로잡았다. 이런 무대를 본 것이 정말 오랜만이다 라고 덧붙이며 감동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그녀는 팀의 리더 에녹에 대해 리더십이란 단순히 지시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팀원들이 가진 잠재력을 끌어내고 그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힘이다. 에녹은 그 역할을 완벽히 해냈다. 이런 리더가 있는 팀이라면 다음 라운드에서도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어낼 것 이라며 그의 역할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프로듀서이자 싱어송라이터로 활동 중인 심사위원 리는 에녹팀의 무대가 가진 특별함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녀는 지금 시대는 시각적 요소와 퍼포먼스가 과도하게 강조되는 경향이 있다. 그런데 에녹팀은 그 모든 것을 배제하고도 음악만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다. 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리는 결승 이 라운드에 대한 기대를 드러내며 다섯 명의 목소리가 이토록 자연스럽게 하나로 어우러지는 것을 보며 그들이 앞으로 또 어떤 창의적인 시도를 보여줄지 궁금하다. 이번 무대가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이 무엇보다 설렌다. 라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음악적 시도로 더 큰 감동을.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팬들과 관객들 또한 에녹팀이 결승 이 라운드에서 선보일 무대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일 라운드에서 감동을 주는 무대를 만들었다면 결승 이 라운드에서는 경계를 넘는 새로운 시도를 통해 그들만의 음악적 세계를 완성할 가능성이 크다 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에녹팀은 결승 이 라운드에서 한층 더 역동적이고 감정적인 곡을 선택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또 하나의 순간을 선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팀원들 또한 새로운 도전에 임하며 자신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사위원들은 에녹팀의 성장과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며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결승 이 라운드에서 보여줄 무대가 벌써부터 기대된다. 에녹팀은 이번 경연의 진정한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다. 이지혜, 음악을 사랑하는 진심과 팀워크의 아름다움을 보여준 팀이다. 그들이 다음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을 만들어낼지 기다릴 이유는 충분하다. 린, 결승 이 라운드는 그들의 재능과 창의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될 것이다. 모든 관객이 그 무대를 보고 이래서 우리가 음악을 사랑한다 고 느끼게 될 것이다. 결승 이 라운드는 에녹팀에게 또 한 번의 도전이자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번에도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무대를 선보이며 경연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을지 전 국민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음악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힘이다. 에녹팀은 그 힘을 어떻게 발휘할 것인가? 그 답은 곧 다가올 무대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